아,
아, 예, 예, 예. 전화, 전화하셨네?
아, 예.
예, 예, 예. 예, 예. 아이고, 저 하사님 땅 팔렸어요. 땅 팔렸다 계약했다고요. 칠억까지 했어요. 예, 예, 예. 예, 예.
음,
예, 예, 예. 뭐 일단은 계약했으니까 어떤 변동사항이 생기면 제가 전화, 전화 드릴게요.
음,
그렇게 알고 하세요. 예, 예, 예. 아유, 땅 팔으라고 전화가 막 하루에 기본 다섯 통씩 와요. 아우, 이- 이 맛있네, 이게 육수가.
네.
예? 황산옥보다 훨씬 낫네.
음.
황산옥 친구인데.
그, 그 강경에 있는 게 거기 온 거죠?
그렇죠. 원래 강경에 고향이 걔네들이.
황산은.
강경 복집이 대전에도 왔어요?
황산옥.
황산은,
황산옥이 거기 형제가 있는데, 동명동에 황산옥 장사 잘 돼요. 워낙 오래돼가지고. 걔들이 다 강경 시설하는 초가집 거기서 그거 해가지고 돈 벌어서 자식들이 좀 하고.
음,
아, 병어를, 병어를 조림하는 거 처음 먹어보네.
병어요?
음.
맛있죠?
이게 생선이나 생선 안 먹어본 게 없는데, 이 병어 쪄서 맛있네.
음, 음.
음.
아니, 원래 무슨, 저, 무슨 사업 하셨어요?
저요?
예.
옛날에 대전에 서우주택번영이라고 있었어요.
서우주택.
서우. 그 기획실에서 한 오 년 다니다가 기획실 팀장, 기획실 개발사업부죠? 건설회사 다니다가 그 뒤로 독립해가지고 개발사업만 한 거예요, 계속. 한 이십 년 가까이를. 그러니까 예전에 소위 얘기해서 개발의 일 세대들이 우리보다 이제 대여섯 살 많은 그 오십팔 년 개띠들 그 멤버들이 일 세대예요. <laughs> 우리가 이 세대라고 그러죠. 근데 그 형님들 제대로 된 사람 하나도 없어요.
음.
라마다는 어떤, 어디, 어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? 라마다 호텔?
라마다는 돈 없는 애들이 세 명이 여기저기 투자를 받고 가구한테 투자를 받아가지고 땅값을 그 아들이야 이재 뭐 그, 그 이재 회장님을 제가 잘 아니까 땅을 그거도 시행을 하려고 했는데
한, 한 말씀.
금융을 못 일으킨 거예요.
음.
수지가 안 나와요, 수지가. 거기다 평당 삼천오백, 사천만 원씩 상가 분양을 해야 답이 나오는데, 근데 피에프를 못 일으키다 보니까 다 문제가 되죠.
음.
뭐 대행사도 돈 받고, 그 투자한 사람도 돈 받고. 근데 시행사 애들은 돈이 없으니까 만세 불러도 지금 다우가 가져갔어요. 다우가 가져갔는데 이제 뭐 이제 소송에 소송에 지금 그, 그
아니, 뭐, 전라도 사람들이 한다는 얘기 있던데.
원래는 대전 애들 셋이 간 거예요. 젊은 애들.
음.
이게 뭔 사업을 투자를 하려면 시행사가 메인이 돼가지고 돈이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투자를 좀 모자라면 좀 받아가지고 하는 건 상관없는데 백 퍼센트 투자만 가지고 이렇게 하려니까 자기들은 안 돼도 상관없어요.
음.
응? 자기들 손해본 거 하나도 없거든. 아는 후배도 대행한다고 돈 몇 억 넣어놨다가 실추학 돼버렸지 뭐.
음.
나한테 물어보고 나서 투자하면 괜찮지.
<laughs> 다 해놓고.
아니, 다른 애들이 뭐 토목 공사 준다, 전기 준다, 뭐 이제 뭐 해가지고 몇 명이 오길래 간헐적으로 피에프를 입기가 힘들 거다. 신청하라 이래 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투자를 했더라고. 나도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시행사업이 시작은 잘해도 빠져나가는 구도를 잘 잡아야 돼요. 마지막에 어떻게 마무리를 할 것인가, 이게 이게 중요한 거지. 사람들이 뭐 계산상으로 몇백억 몇천억 남지. 예?
음.
근데 그게 되냐고 이렇게.